많이 따이진 않았고 한 열 번 살면서. 근데 그게 다 이제 중고등학교 때랑 이십 대 중반까지. 그 후로는 없어요. 번호를 딸 것 같은 그 느낌이 있는 거 아시나요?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신성한 파괴자 해주세용.
신성한 파괴자! 이야! 재미없는 라인전이 되겠구만. 블라디 레인이 존나 힘들던데. 옛날 기준으로 한 칠 년 전 기준으로 졸래 힘들었는데 블라디. 근데 여자들은 좀 그 느낌 알고 있을 것 같아. 내가 올해 한번 번호 딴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 여자가 내가 번호 딴 거 알고 있더라. 그러니까 뒤에서 접근하면 모르거든. 근데 이제 지하철에서 보고 있다가 어, 같이 내리면 따야겠다 이런 생각 들었는데 같이 내리더라고. 따니까 이미 알고 있더라고요. 내가 오는 걸. 자주 따이는 사람이면 그 느낌 알아.
우리가 곧 정의다.
어, 나도 몰라 이제. 근데 그거 <laughs> 옛날 얘기예요.
우리의 용기는
잘 맞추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 미드 차이. 나이스. 아, 블라디가 로밍을 가? 반대가 됐네. 아, 은근 잘 맞네 이거. 이것도 왜 맞아?
진영을 무너뜨려라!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이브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르반 도와주면 돼. 내가 먼저 몸 대야 되는데 이거.
미래를 결정한다.
뭐 라인만 못 먹게 해도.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어, 위험한데? 아, 리, 자르반이 경험치 준게 오버였어 이건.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 피했는데?
네 공포가 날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왕폐하의 이름으로
리신이 왜 삼 렙이냐? 자르반한테 경험치를 괜히 줬네. 아닌가? 줬으면 나한테 안 싸웠겠지?
내가 선두에 서겠다.
어, 존나 힘들어하네 미드. 그래, 저기 힘들다니까. 알려지지 않은 사실. 블라디가 애니 존나 힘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악의 무린 죄값을 치르리라.
이렇게 궁 안 쓰지? 살짝 나 죽을만 했는데. 원래 지금의 사슬 가면 킬각 안 나와. 자기 혼자 바보 되는 거라 나중에 대가예요 그거.
더블
전진!
찍자 좀 찍자. 오우.
확고한 의지로
대포를 포기하면서 때리는 Q다. 궁 썼네? 아니 점화 있으면 죽이는데.
처치.
롤 원투데이 하세요? 안 가면 죽어야지. 너 아무것도 없잖아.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이 붙었으니까 너무 불안불안하다. Q를 맞아도 슬로우를 풀 수 있는 Q를 남겨놓으면 이 Q가 좋은 건데 불안불안해. Q를 찍는 모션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털리고 있지? bottom 개 털리고 있는데 그냥 갱으로 받아 쳐먹어가지고 킬만 놓구나. 아, 코뚱이 씨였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과감하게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발리고 있었는데 그냥 정글빨로 이겼구나. 씨에스 두 배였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근데 bottom 너무 털리는데? 저렇게 실력으로 털리는 게 제일 어리, 어리 무서운 건데. 자르반이 bottom만 가야겠는걸. 어차피 라인을 당기면 견제가 안 되고 밀어서 다이브 각을 계속 봐줘야 될 것 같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문도가 고맙게 그래도 강심을 가네요. 증사 가면 잡기 힘들 텐데. 텔포스나? 이걸 빼? 킬각이었는데 도망가네 그냥. 똘똘한데 문도가? 집 안 가면 죽일라 그랬는데. 체력 한번 깎고 다이브 치던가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마워. 싸워줬어. 타워 밀어도 되겠는데? 오래가 없다. 근데 문도 텔이 있을 것 같긴 한데 텔을 일부러 아끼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bottom에 쓸라 그러나 보다. 이미 라인전은 답이 없으니까.
적을 처치,
그죠?
너 자신을 믿어라.
이미 조졌다 생각해서 그냥 텔 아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좋구만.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제압 털기도 좋았다. 아, 근데 제압 안 줬으면 십에 강심 안 나왔을 텐데.
데마시아는 하나다.
킬스코어 차이가 많이 나긴 하는데
정의로 심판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드레이븐이 잘 커가지고 더 해봐야 돼요. 한 줄만 더 먹고 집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에는 사고 났네.
적 더블
예, 못한다니까. 킬만 쳐먹었지 씨, 못해. 실력으로 지면 이게 문제야. 선체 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라디도 나름 나쁘진 않긴 컸는데 잘 큰 건 아니고 레벨이 좀 낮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밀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선체요? 일 대일 세고, 세고 싶을 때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셈. 그거 할 때. 문도면 다이브를 좀 잘 버티는 편이잖아. 내가 세더라도 선체로 그냥 조금씩 갉아먹는 거지 뭐. 자, 여기다 한번 붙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레이븐 죽었는데
아군이
안 가도 되지. 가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블라디 센데이. 하지만 내가 제일 센데 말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의 대의
미쳐
괜찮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드레이븐은 죽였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한타를 왜 이렇게 대충 하냐 얘들이. 근데 어, 가렌으로 치감 가고 싶을 때 필멸자가 좋긴 했지만 지금은 필멸자 안 가고 그냥 딴 거 가도 괜찮을지도. 몽댕이 사 대사가 불안해가지고 선체를 괜히 간 것 같기도 하다. 일 대일 상황 제대로 나오지도 않는 것 같은데. 어, 씨에스가 그러네. 분당 씨에스가 넘어가잖아. <laughs> 아니, 나 씨에스 개고수네. 문도가 라인전을 뭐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저 뒤에서 키만 날리는데 뭐. 그래서 씨에스가 프리하게 먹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세이프.
적이 학살
아, 진짜 저 씨발 애니 생각 안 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거 드레이븐한테 증사 걸어도 괜찮지 않을까? 증사 가야겠다. 코똥이를 증사로 이제 한번 증오해볼까? 아니, 드레이븐한테 진리는 없죠. 근데 드레이븐한테만 딜이 들어온다는 거지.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렌 얼마나 든든해. 싸움 나면 딱 질 것 같은데 도망가다 보면 뒤에서 가렌이 다 쓸어놨어. 개사기 가렌 아니야. 오. 이걸 맞춰. 이걸 맞춰. 아이고. 시작이 안 좋구만. 이걸 맞춰. 아이고. 이걸 맞춰. 이걸 맞춰. 아이씨, Q를 다 맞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원래 자, 신성은 잘 안 써. 뭐 프리징을 하려고 할 텐데 안 하네. 선불클 한번 가볼게요. 아우, 피하기 힘들긴 하네. 갈 뻔했네.
학살 중입니다.
리신이 날 포기 안 할 것 같은데, 앞만 봐도. 나를 포기하면 이미 bottom이 망해서 가렌을 포기할 수가 있나 이걸.
제압되었습니다.
포기했네. bottom을 갔네.
더블 킬.
아이구야. 여기다 그 상태가 텔 썼으면 좆될 것 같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남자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돈이 똑같아서 거의 템은 딱 비슷하게 나왔네요. 얼건이 좀 싸서 더 빨리 나오긴 하네. 평소에 삼 위로 때리는 느낌이랑 차이를 한번 보자.
딜교환을 못하겠는데. 신발 없으니까 내가 이를 못 맞추겠네. 얼건에다가. 딜이 잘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진영을 무너뜨려라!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딜 잘 막히는데? 이 한번 돌았다고 저기 삼분의 일 피가 빠지네. 아, 같다. 늘어지는 거 진짜로 저거. 때릴 수가 없네.
데마시아를 위하여
에어본 한번 빠지고 하자. 어, 리신 왔는데. 상대 텔 없으니까 타워 밀자. 서로 지겹다고 생각하고 있겠지. 어, 텔이 있다고? 텔을 안 썼었네.
전진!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안 죽니?
처치했습니다.
버티어라!
상대 진짜 징글징글하다. 아, 근데 얼건 상태 상대로 불끌 괜찮네. 역시 괜찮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진짜 괜찮네. 오히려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속이 없어서 무빙 치기가 어렵긴 한데요. 체력 백 차이 가지고 체급이 이렇게 높다고 느껴지나? 삼이가 불끌보다 그렇게 딸린 건 없는데 스펙상. 불끌이 이렇게 좋은 것 같지. 이 스킬 딜이 잘 안 들어가. 근데 이거 잘 들어간다. 삼분의 일 정도 빠지는데 다 맞추니까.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위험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죠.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근데 오른 말파는 괜찮아요. 근데 어, 많이 위험하다. 이쪽으로 돌아야 돼. 어, 이건 다행인데. 이 정도. 뭐야 이건. 웬 떡이야 이게. 근데 이게 이속이 안 붙어 있으니까 답답해. 딴 거에 비해선. 그런 단점은 있어. 그래도 뭐 카르마 원컵날 딜은 나오네. 딜도 약한 것도 아니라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라인전 하다가 그 상태가 잘하는 것 같으면 그냥 불끌 가고, 못한다 내가 계속 딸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삼이 가면 될 것 같아. 쟤는 그 상태 잘하는 놈이잖아.